네, 침투 명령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영어로 infiltrate라고 하고요. 여기 보시면 infiltrate C, 뭐 infiltrate A도 있을 수 있고요. infiltrate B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infiltrate A or B or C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카드가 있어요. 요 카드를 써서 내는 게 침투라는 명령이고요. 어떤 걸 하냐? 일단 이 침투라는 명령을 할 때는 어떤 것도 활성화되지 않습니다. 그냥 쓰면 됩니다. 근데 이 침투라는 명령을 쓸 때는 옵션이 두 가지가 있어요. hide, 그러니까 잠복 뭐 하는 액션이 옵션이 있고, 그리고 reveal, 등장하는 옵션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튀어나오는 거죠. 갑자기 숨었다가 숨기, 튀어나오기 뭐 이런 옵션이 있는데 어, 일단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 트랙 디스플레이는 infiltration 박스랑 상호작용을 하고요. 아까 infiltrate A, B or C, 그러니까 A가 나오면 이 A 박스랑 상호작용을 한다. B면 B, B랑만 상호작용한다. C가 나왔다. 그럼 C랑만 상호작용한다라고 아시면 되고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A나 B나 C 이렇게 나왔을 때는 그냥 사용자가, 플레이어가 원하는 알파벳 하나 선택해가지고 그 알파벳의 상자랑 상호작용하면 됩니다. 이해되셨죠? 먼저 어, 숨기 숨기 액션 어떻게, 옵션을 어떻게 선택을 하는 거냐면, 만약에 infiltration C를 제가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infiltration C를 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 C 박스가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럼 숨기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 튀어나오기 옵션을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숨기를 하려면 이 상호작용하는 infiltration 박스가 비어 있어야 되고, 이 infil, 이 상호작용하는 박스가 유닛이나 뭐 마커 같은 걸로 차 있으면 무조건 튀어나오기를 해야 됩니다. 오더를 쓸 때. 숨기는 어떻게 하냐면, 일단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상호작용하는 침투 박스가 비어 있어야 되고요. 네. 여기 보시면 일본군은 주사위 굴림을 해가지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네, 뭐 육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육이 나왔다고 가정하라고 지금이 사십이 년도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뭐 여기서 원하는 거 사십이 년도에 원하는 나오는 거 선택을 하면 되고요. 하나 유닛. 만약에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 무기까지 같이 포함해서 선택을 하면 되고, 이 유닛이 나왔잖아요. 지금 에스엔엘에프가 사십이 년도에 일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 유닛을 선택했다. 그럼 일 점 여기 써져 있는 승점을 지불하고요. 지불한다는 얘기는 승점 트랙에서 V, 브이피 마커를 조정하라는 얘기입니다. 네, 지불을 하고 여기 쓰여있는 승점만큼 지불을 하고 이 유닛을 카운터 믹스에서 찾아가지고 가져온 다음에 여기 해당하는 박스에 넣어놓습니다. 이렇게 네, 해당하는 박스에 이렇게 넣어놔요. 이게 숨기입니다.
그냥 주사위 굴려서 support 테이블에서 승점 해당하는 유닛 하나 찾아가지고 원하는 거 어, 승점 지불하고 여기 박스에 넣어놓는다. 이게 hide 옵션입니다. 자, 그럼 reveal 옵션은 뭐냐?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활성화되는 건 없고요. 다만 이건 쓸 때 두 가지 조건이 붙어요. 일단 먼저 infiltrate 박스에 그 상호작용하는 박스에 뭐 알파벳과 상호 대응되는 그 박스에 뭔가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유닛이나 뭐 방어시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뭐 시나리오 룰에, 룰에 따라서 뭐 어쨌든 뭐가 유, 일반적으로 유닛이 있는데 뭐가 있으면 튀어나오기를 쓸 수 있는데 그때 map에 sighting marker가 최소 한 개는 있어야 돼요. 그 sighting marker에서 튀어나오는 거거든요. 목격 마커. 그 목격 마커에서 튀어나오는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 infiltration C를 다시 썼습니다. 얘를 이 sighting marker가 sighting marker가 있는 곳에 한, 한 곳 지정해가지고 놓습니다. 원하는 거 선택해가지고 만약 여기를 지정했다. 그럼 이렇게 놓고 그냥 여기 지금 sighting marker 두 개 있잖아요. 둘 다 없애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만 없앱니다. 이렇게 뿅 튀어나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만약에 C에 만약에 어, 어떤 시나리오 룰에 따라서 시, 이렇게 여러 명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이 다 가지고 와가지고 내가 지정한 sighting marker가 있는 hex 하나 지정해서 이렇게 다 꺼냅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 sighting marker가 여러 개 있으면 그냥 한 개 없애면 되고요. 한 개 있으면 그냥 당연히 한 개 없애면 되고, 그러니까 한 개를 없애면 됩니다. 이 없앤 거는 count mix로 돌아가고요. 그럼 만약에 sighting marker가 요렇게 있다고 쳤을 때 여기 엠 포, 여기 엠 사 번 hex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 sighting marker는 없어지겠죠. 그리고 이 hex는 바로 melee 상태가 됩니다. 이렇게 갑자기 일본군이 갑자기 팍 튀어나오면서 근접전을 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sighting marker는 이전에도 설명드렸지만 random hex 뽑을 때마다 map에 있는 sighting marker 중 하나를 그 random hex 쪽으로 이동시켜야 됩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 map에서 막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연합군 입장에서는 일본군이 어디서든 튀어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요런 오더가 있다.